자, 청풍호파크골프장 C코스 한번 보겠습니다. 자, B코스 끝나고 C코스로 넘어오면요. 자, 나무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산 기슭에 자, C코스 1번 홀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벤치도 있고요. 자, 우측으로 보면 이렇게 또 개천이 흐르고요. 오늘 아침에 우리 신동클럽 회장님이 또 이렇게 공 닦는 거를 이렇게 무료로 봉사를 이렇게 하고 계시네요. 여기 보시면 자, 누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니고요. 우리 신동클럽 엄병도 회장님이 이렇게 늘 봉사를 이렇게 하고 계십니다. 예, 참 너무 감사하죠. 예, 이런 분들이 있어서 우리 청풍호 파크골프장이 아름답게 관리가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C코스 1번 홀 파5 101m입니다. 자, 티박스에서 보면 자, 이것도 공략하기가 만만치 않고요. 여기는 3타가 아니고요. 목표는 4타를 목표로 공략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앞쪽으로 이렇게 검정 매트가 보이죠. 검정 매트 방향으로 치면 지금 저쪽 앞쪽에 언덕에 풀이 짧을 때는 잘 굴러 내려오는데 풀이 길면 위쪽에 풀에 박혀서 공이 내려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강하게 공략하는 것보다 지금은 강하게 공략하는 것보다는 적당히 적당히 페어웨이에 안착할 수 있도록 망과 검정 매트 사이 정도, 왼쪽 망에서 약 1m, 2m 이내로 치는데 너무 세게 치는 것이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여기는 약 한 70m 샷을 하면 언덕으로 올라가지 않고 약간 좌측으로 흐르면서 세컨이 30에서 40m 정도 남겠습니다. 자, 좌측에 보면 벙커가 있고요. 바로 세컨 공략을 쉽지 않게 하기 위해서 빨간 말뚝을 이렇게 꽂아놨습니다. 빨간 말뚝 우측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는 세컨이 그린을 보고 공략하기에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그린이 혹 보인다고 하더라도 그린 뒤쪽이 또 내리막입니다. 그래서 무리하게 세컨 공략을 하면 뒤쪽으로 오비가 날 가능성이 아주 큽니다. 자, 여기는 20m, 30m 정도의 샷으로 예, 그린 앞쪽에 약 5m 전후 지점으로 자, 이 정도로 보내놓고 예, 여기에서 예, 3타 공략을 하면 되는데요. 예, 잘 치면 3타, 예, 못 쳐도 붙여서 4타를 예, 해야 되는 그런 홀입니다. 전략적으로 예, 공략을 해야 되는 홀이죠. 자, C2번 홀로 가겠습니다. 자, 벤치가 있고 또 그린 티박스 옆에는 항상 예, 느티나무가 있죠. 자, C2번 홀 파4 70m. 자, 여기는 자, 티박스에서 보겠습니다. 우측에 나무가 세 그루가 있고요. 좌측이 예, 망이 쳐져 있고요. 우측으로 이렇게 도는 예, 핀이 보이죠? dogleg 홀입니다. 우측으로 도는 dogleg 홀. 자, 여기는 망을 보고요. 저기 예, 망 쪽에 보면 예, 스프링클러가 보이죠? 스프링클러와 나무 사이, 예, 스프링클러와 나무 사이로 약 예, 60m 샷을 하면 예, 60m 샷을 하면 예, 우측으로 흐르게 되는, 예, 우측으로 잘 예, 흘러서 핀 쪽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핀까지 공략하기는 어렵고요. 예, 핀에서 약 10m에서 15m 전까지 티샷을 해놓으면 예, 안전하겠습니다. 자, 티샷이 예, 10m에서 15m 정도 오면 예, 그러면 여기는 뒤쪽이 그린 뒤쪽은 약간 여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 핀을 보고 좀 과감하게 공략을 해도 좋습니다. 그린도 약간 포대 그린이긴 하는데 예, 그렇게 위험하진 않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예, 뒤쪽이 여유가 있죠. 예, 뒤쪽이 여유가 있어서 여기는 세컨 오비가 잘 나지 않습니다. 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2번 홀 끝나고요. 2번 홀 끝나고 3번 홀까지는 예, 다시 뒤쪽으로 예, 약 30m 정도를 이렇게 걸어가게 되어 있네요.
자, 돌아서요. C3번 홀 파3 59m. 자, 보겠습니다. 티박스에서 보면 우측에 느티나무가 하나 있죠. 여기에 약 한 20m 정도가 되겠어요. 그리고 좌측으로 오비 말뚝이 있고요. 자, 여기도 땅이 좀 말랐을 때는 거리가 많이 납니다. 거리가 공이 잘 굴러가는 홀이고요. 예, 여기는 좌측으로, 그린 좌측으로 오비가 많이 나는 홀입니다. 이 홀 역시 파3 홀은 예, 길게 치면 망하는 홀입니다. 항상 예, 파3 홀 공략을 위해서 예, 40m, 50m, 60m 예, 샷을 예, 늘 연습을 많이 해 놓으셔서 예, 정확하게 컨트롤 샷을 잘 해야지 파3를 공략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그린 좌측으로, 그린 뒤쪽 좌측으로 약간 내리막이고요. 이게 땅이 말랐을 때는 잘 굴러서 이쪽 화단 쪽으로, 예, 이쪽으로 오비가 많이 나는 홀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그린은 예, 무난하고요. 예, 약간 포대 그린인데 예, 괜찮습니다. 4번 홀, 예, C4번 홀, 예, 파4 77m. 자, 여기는 티박스에서 보면은요, 좌측이, 자, 보시면 좌측에 망이 있습니다. 좌측 망이 있고요. 우측으로 보면 예, 우측에 빨간 말뚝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예, 짧게 쳐서 세컨이 그린 공략이 안 되는, 예, 빨간 말뚝 때문에 예, 직접 공략하지 못하는 그런 티샷을 많이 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좌측으로 조금 길게 치면 좌측으로 또 오비가 나는 홀이기 때문에 여기는 예, 페어웨이 중앙 좌측 약간 망 쪽을 보고요. 망을 보고 첫 번째 오비 말뚝과 두 번째 오비 말뚝 이 사이를 보고 약 55m, 60m 예, 페어웨이 상태가 말랐느냐 젖었느냐에 따라서 약간씩 응용하면 되겠고요. 60m 전후를 치면 앞쪽에 약간 마운드가 있어서 페어웨이에 이 마운드를 넘어가면 좌측으로 오비 말뚝만 지나가지 않으면 60m를 공략하면 이렇게 핀이 그린이 바로 보이게 되겠습니다. 이 홀도 세컨 오비가 많이 나는 곳이죠. 예. 자, 파3는 항상 위험합니다. 그리고 또 파4도 이렇게 dogleg 홀은 굉장히 위험하죠. 평상시에 어프로치 샷을 20m, 30m의 어프로치 샷을 연습을 많이 해 놓으셔야지 자, 세컨 공략이 용이합니다. 여기도 포대 그린이고요. 포대 그린이고 약간 소뚜껑 그린입니다. 넘어가면 뒤쪽으로 이렇게 내리막이 많은데 세컨이 세지 않으면 가까운 곳에서 어프로치를 하면 그렇게 오비는 안 날 것 같습니다. C5번 홀로 가겠습니다. C5번 홀. 자, 시멘트 포장 도로를 따라서 자, 보십시오. 주변이 이렇게 산으로 아름다운 산으로 이렇게 둘러싸여져 있습니다. 자, 보시죠. 토종벌입니다. 토종벌. 몽골 텐트도 있고요. 자, 화장실도 잘 만들어 놨네요. 6번 홀로, 5번 홀로 가겠습니다. 자, C5번 홀, 파3 52m. 티박스에서 보면요, 약간 좌측으로 휘어져 있는 홀이고요. 여기는 그린 공략이 직접 공략이 가능하고요. 자, 티박스에서 검정 매트가 깔려져 있는데 앞쪽에 검정 매트 방향으로 정확하게 치면 됩니다. 좌측에 보이는 망, 약 1m에서 1.5m 정도로 제 거리를 치면 50m 거리를 치면 되겠습니다. 파3는 마찬가지로 길게 치면 망한다는 거 아시죠? 자, 이렇게 망이 있고 왼쪽에 망이 있고요. 망 우측 1m 정도로 보내면 좋고요. 우측은 이렇게 언덕이 있는데 지금은 풀이 아주 긴 상태라서 우측을 보고 무리하게 공략하면 풀 속으로 들어가면 공이 나오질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50m 정도를 치면 그린 앞쪽에 이렇게 오게 되겠고요. 여기도 길면 어떻게 됩니까? 길면. 자, 여기 특이한 것은 파란 말뚝이 자, 이 부분에 있고요. 또 앞쪽에 이쪽은 파란 말뚝이 아닙니다. 자, 한 칸 지나서 자, 두 번째가 파란 말뚝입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 오비 말뚝 우측으로 들어와도 괜찮습니다. 굉장히 위험하죠. 자, 그린 뒤쪽은 약 1.5m, 2m 정도를 지나면 여기는 완전히 내리막입니다. 이곳은 핀을 지나서 2m를 지나가면 무조건 오비가 나게 되어 있습니다. 자, 6번 홀로 가겠습니다. 자, 돌계단을 내려가고요. 우측은 이렇게 산입니다. 앞쪽은 6번 홀 우측은 이렇게 개천입니다. 자, 6번 홀 파4 65m. 자, 티 박스에서 보면 자, 65m인데 좌측이 언덕이 있습니다. 좌측이 언덕이 있고요. 언덕에 지금 풀을 안 깎은 상태라서 좌측을 보고 치면 풀숲에 들어가면 공이 나오진 않습니다. 잘 안 나옵니다. 여기는 핀이 바로 보이질 않는데요.
예, 그린 좌측에 보면 오비말뚝이 보입니다. 그 오비말뚝을 보고 제거리를 치면 이곳은 이 홀은 페어웨이 잔디가 약간 촘촘하고 좀 긴 편입니다. 그래서 65m를 다 치면 그린 앞쪽 약 5m 정도의 안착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이 홀도 길게 치면 뒤쪽으로, 그린 뒤쪽으로 넘어가면 거의 오비가 나는, 자, 굉장히 가파른 경사가 이렇게 되어 있는 홀입니다. 자, 넘어가면 오비입니다. 앞쪽에 그린 앞쪽 한 5m 정도의 티샷이 안착이 되면 세컨으로 3타를 안전하게 공략할 수 있는 홀입니다. 자, 7번 홀로 가겠습니다. 우측은 이렇게 실개천이 흐르고요. 자, 6번 홀에서 7번 홀까지 가는 이 거리는, 동선은 약 100m, 150m 정도를 이렇게 시멘트 도로를 따라서 걸어가야 합니다. 자, 시멘트 도로를 따라서 약 150m 정도를 걸어서 가야 됩니다. 우측으로는 개천이 있고요. 자, 앞쪽으로는 중앙고속도로가 지나갑니다. 좌측으로는 산이 둘러싸여져 있고요.
자, 7번 홀 다 왔습니다. 7번 홀은요, C7번 홀 파3 45m. 자, 티박스에서 보면 우측에 망이 있고요. 예, 전봇대가 있죠. 예, 여기는 그린 좌측이 낮습니다. 그래서 치면 그린 좌측으로 흐르는데요. 약간 좌측으로 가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세컨을 퍼팅을 올려서 치는 퍼팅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약간 좌측으로 가는 게 오히려 좋은데, 예, 여기도 마찬가지로 길면 망하겠죠. 자, 앞에 보이는 이 검정 매트 방향을 잘 보고 에이밍을 잘해서 치면, 예, 그린 쪽으로 가다가 약간 좌측으로 흘러서, 자, 보시면 좌측이 낮습니다. 좌측이. 자, 그린이 있고요. 핀이 있고요. 그린이 있고요. 자, 요 부분, 예, 요 부분에 많이 안착이 됩니다. 자, 요 부분에 안착이 되면 여기에서, 예, 올려치는 퍼팅을 하면 되는데요. 보통 4m, 5m 뭐 이 정도의, 예, 공략이 되겠습니다. 예, 퍼팅 잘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서 2타를 많이 합니다. 자, 8번 홀. 바로 뒤쪽에 8번 홀이 있고요. 자, 파3 42m. 자, 여기는, 예, 여기도 왼쪽이 굉장히 위험하죠. 조금 길게 치면, 예, 오비가 많이 나는 곳입니다. 자, 매트 방향으로, 검정 매트 방향으로 치는데 길지 않게. 자, 이것도 약 35m 정도를 치면, 예, 안전하게 핀 앞쪽에 안착이 되겠습니다. 5m 이내에 안착시키면, 예, 2타를 공략할 수 있고요. 자, 2타가 안 되면 안전하게 3타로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잘못해서 세게 치면, 예, 뒤쪽이, 예, 오비 라인이 약 3.5m 정도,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 이렇게 오비가 많이 나는 홀입니다. 예, 비교적 그린은, 예, 평평하고요. 공략하기 괜찮습니다.
자, C코스 마지막 홀 9번 홀 파4 60m. 자, 티박스에서 보면 예, 우측에 망이 있죠. 우측에 망이 있고 예, 좌측에 예, 나무가 있습니다. 나무가 있고요. 망과 나무 사이로 예, 지금은 앞쪽에 언덕이 이렇게 있는데 예, 좀 세게 치면 예, 풀이 길어서 언덕 속에 풀에 박히면 나오질 않습니다. 여기는 예, 약 50m 정도, 50m 티샷을 하면 예, 우측으로 그린 쪽으로, 이 dogleg 홀이죠. 예, 그린 쪽으로 잘 굴러서 예, 여기도 약 5m 이내에 거의 안착이 되는 홀입니다. 좌측 언덕의 풀을 깎으면 예, 제초 작업을 하면 그러면 언덕을 보고 치면 언덕을 올라갔다가 우측으로 흘러서 예, 그린까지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는 풀이 너무 길죠? 예, 여기에 박히면 안 나옵니다. 그래서 조금 짧게 짧게 공략해서 그린 앞쪽 예, 한 6, 7m 이내에만 들어가면 예, 여기도 그린을 보시면 핀을 보시면 예, 핀이 약간씩 약간씩 예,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 어느 정도만 정확하게 예, 치면 거리만 맞으면 예, 컵인이 잘 되는 그런 홀입니다. 자, C9번 홀을 여기까지 촬영했습니다.